자, 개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윤석철입니다. 오늘 지케이싱크 관련해서 우리 보유하고 계신 분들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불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분석하는 시간 가져볼 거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케이싱크 보시면 이제 업비트에 상장을 하고 나서 이렇게 하락 추세를 단기적으로 만들어냈어요. 만들어내고 나서 어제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죠. 이런 급등이 나오면서 개인들의 물량들이 지금 탈출을 많이 한 상황이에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업비트만 탈출을 했다라는 겁니다. 일단 실제로 빗썸 차트 가서 보셔도 아시겠지만 펌핑이 별로 나오지 않았어요. 이렇게 먼저 상장했던 바이낸스 차트를 가서 보셔도 아시겠지만 얼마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업비트 자체적으로 엄청나게 펌핑이 나왔다는 건데, 이제 저에게 이제 연락 주신 분들 어떤 내용들이 많냐면, 지금 나 지금 이렇게 물려있는, 여기서 물려있고 여기서 물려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때 못 팔고 있다가 알람 이런 걸 좀 받고 좀 대응 전략을 공유를 받으셔야 되는데 대응이 안 되시니까 저에게 연락을 많이 주시는 거예요. 일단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보시면 기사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비탈릭 픽은 역시 다르네. 지케이싱크 폭등, 개미들이 환호를 했다. 근데 이런 거를 곧이곧대로 다 믿으시면 안 돼요. 왜 믿지 말라고 하는 걸까? 나홀로 35% 넘게 폭등하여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보시라고요. 안 올랐다니까? 안 올랐다고. 일봉 보면 되잖아. 이거 오른 것도 아닙니다. 오른 것도 아니라고. 이거 빗썸 보세요. 올랐습니까? 업비트 정도는 돼야 오른 거예요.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다 같이 올라야 이게 이 상승이 정말 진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지만, 이거는 업비트에서만 엄청나게 나온 거기 때문에 사실 탈출 가능성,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다. 바이낸스 차트 볼게요. 자, 바이낸스 차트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 엄청난 하락빔이 한번 나왔었죠. 아직 이 구간까지는 건들진 않았습니다. 일단 견조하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이 구간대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느냐 마느냐, 이거는 이 구간을 깨느냐 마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거예요. 이 구간 아래도 밀려버린다. 정말 답이 안 나온 상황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괜찮다 괜찮다 이제 말씀을 좀 드린 이유가 뭐냐면, 자, 정보를 가서 보셔도 아시겠지만 총 물량이 지금 4분의 1만 유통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4분의 1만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물량이 풀려가면서 시장에 펌핑은 주고서 끝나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시작을 했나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얘가 정말 끝난다 이렇게 나올 거였으면 바이낸스에서도 엄청난 상승이 나와줘야 되고, 빗썸에서도 상승이 크게 나와주고 끝나더라도 이렇게 끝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났나요? 업비트에서만 장난을 친 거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관점이 어느 정도 열려 있다. 하지만 일단 지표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일목균형표 상단, 요 구간, 이 구름대 상단까지는 저는 가능하다 봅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형님들이 올려줘야 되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 구간까지에 대한 전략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도와드릴 건데, 나는 시간도 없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단에 제 번호 있습니다. 확인하시고 관심 혹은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대응 전략 그리고 종목 추천까지 이렇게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제 번호 확인하셔서 관심 그리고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좀 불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 시장에 대해서 불안한 분들. 근데 지금 아무리 시장이 안 좋다 안 좋다 하더라도 이렇게 상승 종목 계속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먹을 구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전략을 잘 짜 나가기만 한다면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겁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지표인데 이 비트코인 지금 상승 사이클에 대한 이 차트입니다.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차트를 보셔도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차트예요. 상승 추세 안에서 놀고 있는 종목이다 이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조금 빠졌다고 여러분들 겁먹을 그게 아니다. 계속적으로 자금은 순환이 돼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무너지실 겁니까? 저는 이 자리가 절대 무너지지 않을 여러 자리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막 빠질 것 같지만 어느 특정 구간대에서 추세를 지키면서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다는 거. 이런 개미털기만 잘 여러분들이 견뎌내신다면 크게 먹고 나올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겁니다. 항상 너무 겁을 먹지 마시고 이런 구간들에서는 일단은 좀 답답할 수 있어요. 답답할 수 있지만 제가 아까도 언급을 좀 드렸다시피 타 거래소에서 나오지 않았던 이런 엄청난 펌핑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회복하는 이런 움직임도 나와주고 끝나더라도 끝나야 된다. 제가 지케이싱크 그리고 다른 종목들 또한 관심 종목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전략을 짜 나가야 될 것인지 무료로 공유를 좀 도와드릴 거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하단에 제 번호 확인하시고 관심 그리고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안내를 좀 해드릴 종목인데 피터 안드레아스 틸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페이팔 공동 창업자 그리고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창업 회장이에요. 이 사람이 실제로 이더리움 개발하는 개발비를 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투자를 잘하는 귀재예요. 실제로 피터 틸이 투자한 180 라이프 사이언시스 이더리움 보유 및 이더리움 질리아 rebranding 속에 250% 이상 폭등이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내부 정보가 빠르다 이 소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분석이 안 되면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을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내부 자료들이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운영이 가능하다고. 나는 자료도 없고 뉴스 볼 시간도 없어. 그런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 주요 인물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지만 이 리포트 안에 이 주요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의 목록이 다 나와 있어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 수가 있었냐? 이거는 제가 유료로 이용하는 뉴스 사이트예요. 여기서 뉴스를 보시면 미공개 뉴스들까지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들을 확인해서 중요 인사들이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실제로 고래 움직임도 제가 확인을 하면서 정리를 해 놓은 종목이 있습니다. 이거는 영상에서 제가 다 밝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의 번호 확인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도 됩니다. 제가 확인을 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주요 인사들이 이렇게 매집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건 제가 특별히 100분에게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이런 정보를 공유를 받으셔야지 정말 21세기는 정보전이에요. 정보가 느려버리면 여러분들 대응을 하는 의미가 없다고. 남들보다 빠르게 처신을 하셔야지 이번 시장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 실제로 21년부터 제가 타점 공유를 좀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한 해씩 지나고 나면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고, 곧 있으면 이제 3,000명을 참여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참여를 해주고 계시는데 실제로 초반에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지 않았지만 이게 소문이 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주게 되었고, 이게 제일 좋은 건 뭐겠습니까? 100% 무료로 이렇게 전략을 도움드리고 있고 실제로 높은 승률을 저희가 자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안정적으로 전략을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다는 거, 이거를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게 뭔 이득이 있다고 하겠습니까? 저희 명성을 높여서 앞으로는 더욱더 큰 업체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최종 목표는 10,000명이에요. 10,000명을 목표로 이렇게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참여가 좀 저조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략을 매일같이 이렇게 공유를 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100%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상단체 개인 번호입니다. 확인하시고 참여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제가 바로 확인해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